자, 2018년도 5월 20일 전문가 램프입니다. 자, 동영상 진단 요청 주신 영진약품입니다. 한 분이 이제 영진약품에 대해서 알고 싶다고 하셨는데, 이게 지금 보유 중이신지 아니면 신규 매수로 접근하시는 건지는 일단 모르겠으나, 저는 제약바이오 지금은 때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영진약품 딱 봐도 당장에 상승한 한 5%에서 7% 사이는 가져가 줄 수도 있으나 그 5% 7% 자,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자, 5% 영진약품 사이 먹을 수 있다. 다만 그 최대 7%를 먹기 위해 있을 리스크가 훨씬 크다. 종목을 산정하실 때 그 5%에서 7%를 먹기 위해 그 리스크가 더 크다면 제가 봤을 때 베팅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주식도 어떻게 보면은 확률적 리스크를 따져보고 그 리스크보다 내가 기대 수익이 더 크다면 도전해보는 게 좋은데, 제가 봤을 때는 이거 5%에서 7% 사이 먹을 수 있는 것보다는 좀 손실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. 그리고 기간적 손해까지 따지면 더 크다고 할 수 있죠. 이 종목은 뭐 일단 제약주인데 매출이 엄청나게 잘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. 이거는 뭐 솔직히 제약은 바이오랑은 조금 달라서 매출이 어느 정도는 받쳐줘야 돼요. 어느 정도는 검증이 돼야 되는데, 영진약품은 뭐 그렇게 그닥 뭐 영업이익이 잘 나오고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. 일단 제가 주가 흐름 보기에는 이거 횡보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이거 횡보를 어느 구간에서 하냐? 자, 이 종목 횡보를 한 80% 이상 합니다. 구간은 잡아드릴게요. 자, 구간은 보면은 지금 보면은 딱 봐도 우하향입니다. 이거는 계속 내려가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큰 폭으로 8,500원에서 저 박스 한 요 정도로 보겠습니다. 9,500원, 8,500원에서 이 박스를 당분간 향후 뭐 3에서 6개월 혹은 그 이상 가져갈 확률이 다분하다. 이 종목은 신규 종목이라면 제가 봤을 때는 매수하시는 것보다 제 종목 따라오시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일단 매수하셨으면은 일단 여기 이탈 구간만 보세요. 이탈 구간 3,500원 밀리면 손절이나 비중 어느 정도 줄여주셔야 됩니다. 8,500원 이탈 시엔 비중 일부 축소하셔야 된다.
저라면 전량 손절도 뭐 가능한 종목. 이 점 명심해 주시고 좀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영진약품이었습니다. 램프였습니다.